급하게 이백만 원이 필요해서 승인이 쉽다는 당일대출 신청해 봤지만 거절당하셨나요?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신청해봐도 실제로 승인되는 경우보다 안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누구나 비상금을 해결할 수 있도록 승인이 쉬운 당일대출 상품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모르면 진짜 손해입니다. 같은 당일대출 상품이라고 하더라도 누구는 승인이 되고 또 누구는 승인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. 거절되는 주요 이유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소득 증빙을 요구하기 때문. 둘째, 신용점수 조회 후 부적합 판정을 받았기 때문. 이는 기존에 대출을 많이 보유하고 있음을 얘기합니다. 셋째, 신용점수 미달로 심사조차 불가한 경우. 이런 문제로 인해 승인이 쉬운 상품이더라도 거절된다고 합니다. 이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오늘 알려드리는 신규 당일대출 상품입니다. 신용점수 조회 없이 대출 진행이 가능하고 통신점수 기반으로 심사를 하기 때문에 승인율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를 넘습니다. 승인이 안 되는 경우는 파산, 면책과 같은 사유가 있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. 여기서 통신점수란 본인 명의의 휴대폰 요금 납부 이력을 말하는데요. 꾸준히 잘 납부하셨다면 매우 좋은 점수로 최대 한도 내에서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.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홈페이지로 방문하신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그럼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모두 안내받아 보실 수 있는데요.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. 당일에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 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